자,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 선수의 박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저번에 이어서 펩트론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할 텐데, 우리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무료니까 클릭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펩트론 지금 계속된 엄청난 하락세를 맞이하면서 목요일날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약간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긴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면서 반등을 만들어낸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많은 여러분들이 아, 지금 어떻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우리가 내일 어떻게 대응에 들어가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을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스킵하시거나 여러분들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야 수익 가져가실 수 있어요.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계속된 지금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에 대한 그 계약 체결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큰 주가 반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시장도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이 장기 지속형 주사제인 펩타이드, 이 스마트 데포 기술을 가진 이 펩트론 역시 계속된 수혜를 받으면서 이 시장 성장의 발판을 삼아 계속된 주가 반등을 만들어 나갔죠. 하지만 여러분들 수요일 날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점한가로 갑자기 시가가 형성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였죠? 바로 펩트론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고 있던 일라이릴리가 바로 일라이릴리가 이 펩트론과의 기술 이전 계약을 먼저 체결한 게 아니라 바로 이 스웨덴의 어디 장기 지속형 주사제를 개발하고 있는 또는 이 비만 치료제 회사인 이 카무루스와 이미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날에 아, 펩트론이 밀렸다 이러면은 기술 이전 불발 나는 거 아니라는 이런 걱정이 많으셨기 때문에 또 갑자기 큰 매도 물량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자연스럽게 점한가로 장 시가가 형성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죠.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 목요일날에도 이렇게 약 십 퍼센트 정도 윗꼬리 크게 달리면서 반등까지 만들어냈죠. 이런 기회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거 아직도 여러분들 기회라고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은 펩트론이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한 언급을 계속해서 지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이 카무루스의 어떤 거? 플루이드 크리스탈과 우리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 데포 기술은 완전 다른 기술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 이거와 플루이드 크리스탈과 스마트 데포는 서로 다르게 봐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지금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강조를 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라이릴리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것도 이 스마트 데포 기술과는 차별화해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바로 일단은 이 카무루스는 현재 유럽에서는 이미 지속적으로 유통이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바로 이 플루이드 크리스탈이. 그러면서 릴리가 이 유럽 시장도 점유하기 위해서 이 어쩔 수 없이 카무루스와 같이 기술 이전 계약도 체결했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펩트론의 공식 입장은 일레 기술 이전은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순항 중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거는 오히려 기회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자, 목요일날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매수세가 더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점점 매물이 쌓여가는 건 당연한 거고, 어쨌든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과 기술 이전에 대한 확실성도 우리가 점점 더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주가 반등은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기술 이전 계약 터지면은 올릭스가 어떻게 여러분들 삼연상 맞이한 거 마냥 이거 바로 그냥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즉 떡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제이의 알테오젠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이라도 여러분들 내일 쓸어 담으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거는 다시 한번 우리가 일라이릴리와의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 앞선 박스권 구간 바닥 구간에서부터 계속된 상승 흐름을 만들어냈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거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죠. 자, 또 분봉상의 흐름에서 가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렇게 사일날에 수요일날에 점한가가 나오는 걸 보고도 이렇게 오늘 약간은 개파라고 시작했지만 바로 상승 매수세를 만들어내면서 다시 한번 앞선이 지지라인 돌파가 나왔죠. 그러면서 한 번 더 눌리긴 했으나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현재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여러분들 어떻게 이 자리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 너무나도 높다. 왜? 이미 이때부터 지금 엄청난 거래량이 오늘 최근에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밖에 없다. 다시 한 번 더 반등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는 포인트 반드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대응에 대한 전략과 준비를 해놓으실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늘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어쨌든 이 펩트론 다시 한 번 더 앞선 과거의 흐름을 다시 한 번 더 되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기술 이전에 대한 기대감은 꾸준하게 있고 제가 말씀드렸던 삼월 이십팔일 날 주총에서 어떻게 사, 오, 육 안에는 이 이 분기 안에는 우리가 기술 이전을 체결해야 되기 때문에 왜 삼, 사 분기에는 임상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합리적인 이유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다시 한 번 더 이 앞선 가격 무조건 복구할 수밖에 없다. 이 포인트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방을 알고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대응을 준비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자리란 걸 체크를 하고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을 수익을요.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을 너무나도 많이 어려워하십니다. 자, 왜 그러냐? 대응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에요. 왜? 내가 이때 들어가래서 들어갔는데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 들어가니까 빠지고 이제 빠지니까 손절했는데 손절하니까 그때 오르는 이런 패턴을 너무나도 많이 겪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대응에 대한 확신이 없으시고 대응을 너무나도 많이 어려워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전문가와 같이 소통을 해서 만들어 나가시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대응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 대응에 대한 부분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어떻게 말씀드리냐? 자, 두 가지로 여러분들께 대응에 대한 부분 말씀드리고 있죠. 첫 번째로 실시간 문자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확실한 타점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꾸준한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을 제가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아셔야 될 부분, 이 두 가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로지 무료로만 진행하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또 여기서 무료로 진행한다니까 이거 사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자, 사기 절대 아니고요. 자, 저는 일단 영상을 찍음으로 영상 수익이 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 역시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두 가지 고정 수익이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 무료로 도와줄 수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투자 수익이 십 퍼센트씩 나니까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대응 혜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첫 번째로 이 실시간 문자 대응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실시간 문자 대응, 저는 일단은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 차트를 보고 이 차트를 분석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달해 드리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자, 제가 어떻게 실시간 문자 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문자 대응 잡아드렸던 내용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커서 바뀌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드래그까지 되는 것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 우측 화면 보시면 이렇게 문자 받아 글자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절대로 여러분들께 캡처화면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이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발송일 먼저 가서 보시면 오월 십삼일 아홉 시 십오 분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셨던 날의 문자를 제가 가져왔고, 장 시작된 지 얼마 안 돼서 여러분들께 바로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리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리고 있어요. 펩트론 매수가를 십칠만 오천 원 아래로 잡으시라는 정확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왜 이때 여러분들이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정확하게 문자로 수기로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전송드렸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문자 드리냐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드리고 있어요. 똑같이 오월 십삼일 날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드렸고 아홉 시 십오 분 날 대응 드렸다 말씀드렸습니다. 문자 전송 내용도 똑같은 내용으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대응 드렸고, 제가 이렇게 대응 문자 드리니까 우리 문자 받으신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이 감사합니다라고까지 답장까지 남겨주시는 아주 뿌듯한 날이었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이 오월 십삼일 어떤 날이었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십삼일 어떤 날이었는지 가서 같이 보시면 제가 이날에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날에 여러분들께 왜 대응 잡아드렸냐? 자, 앞선 구간이 삼월 이십팔일 주주총회 이후로 급격한 상승세를 맞이하면서 골든크로스 현상이 나왔죠. 그러면서 오일선을 기준으로 쭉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상승세 흐름인 걸 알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고점 찍은 다음에 기간 조정 들어가면서 의도적인 하락세가 나와서 이때 가격 조정이 들어갔었죠. 하지만 제가 대응 드리기 전날에 여러분들 이 양봉이 나오면서 약간의 갭하락으로 또 시작했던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이 십일선과 오일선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만들어냈고, 제가 대응 드렸던 날짜 시가가 여러분들 갭상승으로 정확하게 오일선에서 지지받으면서 이 시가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거 무조건 상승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여러분들께 아침 아홉 시 십오 분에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그 결과 이렇게 얼마 여러분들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가셨던 날이었죠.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후 들어서 대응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 타점 역시 제가 문자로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죠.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내용입니다.
자, 그럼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아, 나도 이런 실시간 문자 대응 받아서 이 수익 만들어가고 싶은데 이 문자 어떻게 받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문자 대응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영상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문자 어떻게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가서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놨어요. 바로 여러분들이 이 실시간 문자 대응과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렸던 급등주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혜택 신청 링크를 제가 여러분들께 달아놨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혜택 신청 링크에 여러분들이 접속하셔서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실시간 문자 대응, 두 번째 급등주 혜택 다 무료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받아가실 수가 있다라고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런 대응 혜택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연휴 한정, 목, 금, 토, 일 이런 식 연휴 한정으로 선착순 삼십 명이라 여러분들 굉장히 빨리 찹니다. 근데 왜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제가 대응 잡아드리냐? 자, 너무 많은 분들에게 제가 대응을 잡아드리게 되면은 또 제가 문자를 오발송할 수도 있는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고요. 또 문자를 받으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대기열에 걸리셔서 문자를 늦게 받으시는 이런 불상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고자 여러분들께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린다는 점 반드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문자 받으시는 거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이 된다면 여러분들 문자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가고 싶다, 원금 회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혜택 신청 링크 접속하셔서 여러분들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되니까 빠르게 혜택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연휴 한정 선착순 삼십 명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삼십 명 굉장히 빨리 차요. 여러분들 삼십 명 다 차면은 제가 댓글에서 혜택 신청 링크 바로 지워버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르게 신청하셔야 선착순으로 혜택 받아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빠르게 신청하시는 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을 해드리고 싶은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의 이 매수 평단가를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펩트론 매수했을 때 이십만 원 이상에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일 번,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이 번, 여기서 매수하셨다 하시는 분은 삼 번, 아니 펩트론을 보유하진 않았는데 현재 진입 의사가 있다 하시는 분은 사 번을 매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번호 매겨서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 링크로 접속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옵니다. 바로 무료 혜택이란 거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여기다가 이 메모란이 있는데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펩트론이라고 적어주신 다음에 뒤에 본인의 매수 평단가 번호, 여기면은 펩트론 일, 여기면 이, 여기면 삼, 미보유면 사, 이런 식으로 펩트론 일, 이, 삼, 사 번호 매겨서 여기 이 메모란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기입해서 신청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이 뒤에 매수 평단가 번호까지 맞춰서 적어주시는 거 잊지 않으시고 신청해주시는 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두 가지 혜택 중에 첫 번째 실시간 문자 대응에 대한 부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매매하는 종목, 즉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을 문자로 다 드린다 했는데요. 자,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다 대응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전송시간 먼저 가서 보시면은 유월 오일 날짜로 여덟 시 삼십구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대응 문자 드렸고요. 자, 대응 건수는 오늘까지 해서 백팔십 건 정도를 여러분들께 대응 드렸습니다. 근데 여기 성공 실패 가서 보시면은 제가 백팔십 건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는데 한 건이 지금 실패로 나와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렇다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이 혜택 신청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잘못 적으셔서 제가 다른 분에게 문자를 발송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여러분들께 문자를 발송드렸는데 이 문자를 못 받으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너 왜 문자 안 보내냐 라고까지 지금 연락이 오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굉장히 난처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혜택 신청해 주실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문자 받을 수 있는 번호를 여러분이 정확하게 입력해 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 더 빠르고 정확한 대응 가능하니까 반드시 오입력하지 마시고 제대로 입력해 주셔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가서 보시면은 웹캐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이때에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전송드렸습니다. 자, 웹캐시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얼마나 올랐냐? 현재 약 십일 퍼센트 정도 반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 여러분들 이렇게 약 이십이 점 삼 퍼센트라는 엄청난 큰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종목 왜 추천드렸냐? 바로 이 웹캐시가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주로 포함이 되어 있죠. 즉 그 중에서도 이 지역화폐 관련 정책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저께 이재명 대통령의 이제 임기가 시작되고 난 이후부터 갑자기 엄청난 큰 상승으로 장이 시작되었죠. 갭상승 시작하면서 윗꼬리가 크게 달면서 강력한 매도 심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큰 거래량이 받쳐주었고, 하지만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를 보여줬던 게 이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다시 한번 위로 말렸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저께 이 달린 종목 영상 찍어드릴 때 한 번 더 급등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결과 어떻게 됐다 여러분들? 이렇게 약 이십이 점 삼 퍼센트라는 급등을 만들어냈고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팔 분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앞선 구간에서 매집도 충분히 확인됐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매집이 진행되고 오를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문자로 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 첫 번째 종목 약 이십이 점 삼 퍼센트라는 급등을 만들어낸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보시면은 제가 똑같이 이것도 전송시간 유월 오일 날짜 여덟 시 삼십팔 분 정확하게 이것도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보내드렸고요. 일 분 더 빠른 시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솔트룩스 종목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매도가 사인 여러분들께 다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이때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역시 정확하게 제가 문자로 수기로 작성해서 전송 드렸죠. 자, 솔트룩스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다 여러분들, 이렇게 약 현재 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 이렇게 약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만들어냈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솔트룩스 왜 추천드렸냐? 자, 솔트룩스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재명 대통령의 정책주로 엮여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바로 이 퓨디오사 에이아이 관련 이 에이아이 정책주로 엮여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 백조 투자, 에이아이 관련 백조 투자 공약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부각, 이슈 부각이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아침 여덟 시 삼십팔 분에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대응 잡아드렸죠. 이것도 똑같이 매집이 확인됐던 종목임을 여러분들이 확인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 중에서 이 두 번째 종목도 얼마나 이렇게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낸 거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 추천드렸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것도 똑같이 전송시간 유월 오일 날짜 여덟 시 삼십육 분, 이 분 더 빠른 시간에 여러분들께 대응 잡아드렸고요. 정확히 장 시작 전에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어떤 종목 추천드렸냐? 바로 이렇게 에르코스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사인 다 정확하게 드렸고, 여러분들이 왜 대응에 들어가셔야 되는지에 대한 근거 코멘트 역시 제가 정확하게 똑같이 수기로 작성해서 여러분들께 직접 대응 잡아드렸습니다. 자, 에르코스 오늘 얼마나 올랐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르코스 종목 가서 보시면은 얼마나 올랐냐? 현재 이십삼 퍼센트 정도 급등 만들어냈고요. 고가는 얼마나 이렇게 여러분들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 급등, 상한가 근처까지 갔던 종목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르코스를 왜 추천드렸냐? 자, 이 에르코스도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정책주로 엮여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저출산 관련 정책주로 엮여 있었는데, 그 중에서 앞선 과거서부터 이제 대선 투표, 대선 후보 이슈가 접목이 됐을 때 이 김문수 전 후보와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공통 정책으로 엮여갔던 저출산 정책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이었죠. 그러면서 앞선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엄청난 큰 거래량 받쳐주면서 갭상승 만들어냈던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 계속된 매집이 꾸준하게 진행이 확인됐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난 이후부터 이 정책도 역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여덟 시 삼십육 분 정확하게 장 시작 전에 직접 제가 대응 문자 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사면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베스트 쓰리 종목 다 최소한 십팔 퍼센트 이상씩 급등을 만들어낸 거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이유 들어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들만 제가 대응 혜택을 드리고 있어요. 즉, 제가 매매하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포인트가, 아, 나도 이런 급등 문자 받고 싶은데 이 급등 문자 어떻게 받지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급등 문자 어떻게 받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이니까요. 절대로 중간에 영상 여러분들 스킵하시거나 종료하시면 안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많이 얻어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문자 어떻게 받냐? 자, 문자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실시간 문자 대응과 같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혜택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란에 제가 고정 댓글 링크 달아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혜택을 신청할 수 있는 혜택 신청 링크를 달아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혜택 신청 링크 여러분들이 접속해 주셔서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실시간 문자 대응과 그리고 이 급등주 혜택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여러분들 모든 분들에게 제가 대응 잡아드리고 있진 않아요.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너무 많은 분들에게 문자를 제가 보내면은 문자를 오발송할 수 있는 사고도 발생할 수 있다 말씀드렸고, 더 나아가서 문자를 우리 늦게 받으실 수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이 부분들을 방지하고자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만 대응 잡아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반드시 이 부분 체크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이것도 똑같이 급등주 문자도 받으시는 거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자유입니다. 하지만 이 선택과 자유가 내가 잃었던 원금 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익까지 가져다 줄 수 있는 전략과 도구로 사용이 된다라면 여러분들 이 급등주 문자와 실시간 대응 문자 받으시는 거 굉장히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나는 원금 회복하고 싶다, 꾸준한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이 혜택 신청 링크 오 초만 투자해 주시면 되니까 빠르게 혜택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첫 번째 실시간 문자 대응, 그리고 두 번째 이 급등주 혜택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 다 무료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가져가실 분들은 빠르게 혜택 신청해 주셔서 이 선착순 삼십 분 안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주말 여러분들 연휴 주말 한정 선착순 삼십 명이니까 굉장히 빨리 찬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빠르게 신청하셔서 혜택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이상 박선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